이번에 소개해드릴 강장은 엘엔 시즌 파울로 말디니 삼 카 강장입니다. 일 카를 십일억 아래로 구하고 삼 카를 육십억 이상에 판다고 가정하였을 때 백사짜리 재료를 칠천만 원 정도에 다섯 장을 구하시고 백칠짜리 재료를 사억 천만 원 정도에 다섯 장을 구해주세요. 이 카 오버롤 백사짜리 다섯 장을 넣고 강화, 삼 카 오버롤 백칠짜리 다섯 장을 넣고 강화를 돌려주세요. 참고로 강화가 붙을 확률은 각각 칠십팔, 칠십사 퍼센트입니다. 육십억에 판다고 가정했을 때 카드값 십일억 플러스 재료 오버롤 백사, 백칠짜리 하나를 장당 칠천만 원, 사억 천만 원에 산다고 가정하였을 때 종합 삼십오억이 나옵니다. 삼십 퍼센트짜리 수수료 쿠폰 플러스 대리낙찰 플러스 top class want 기준으로 오십오억 정도 나오고 장당 이득은 이십억 정도 나옵니다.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